네, 비가 내리는 가운데도 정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김건희윤석열 국정농단 규탄 특검 촉구 제삼 차 국민의, 국민행동의 날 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돌 내버리자.
제삼 차 국민행동의 날에 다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저기 채아야, 이쪽 쏠 테니까 여기도 안 줄 수 있게 이쪽으로 안내해드려.
오늘 사회를 맡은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안귀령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과 당원 동지 여러분께 힘차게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이 나라에 대통령이 있습니까? 국민들은 묻습니다. 이 나라의 대통령은 누굽니까? 국민들은 묻습니다. 불의의 참사로 국민들이 희생된 그 순간 윤석열 대통령은 골프를 쳤습니다. 북한이 우리의 안보를 위협하는 그 순간에도 대통령은 골프를 쳤습니다. 분노한 국민들이 차가운 거리에 나선 그 순간에도 대통령은 골프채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은 거짓말로 국민을 속이려 했습니다. 웃기지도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골프를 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국민의힘은 어떻습니까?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 또다시 거부권 행사를 건의했습니다. 검찰은 또 어떻습니까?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고속도로 특혜, 학력 위조, 경력 위조, 논문 표절, 온갖 의혹과 논란의 면죄부만 남발했습니다. 명태균 게이트, 공천 개입 의혹은 어떻습니까? 지난 이 년 반 동안 국민들은 경고하고 또 경고했습니다. 그런데도 윤석열 정권은 국민들을 무시하고 조롱하고 기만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또다시 광화문에 섰습니다. 다시 촛불입니다. 분노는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 것입니다. 분노는 우리를 더 뜨겁게 타오르게 할 것입니다. 비가 내려도 우리를 더 뜨겁게 뜨겁게 타오르게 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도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기 위해 국민 여러분과 끝까지 함께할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끝까지 싸워서 함께 이기시겠습니까? 용산 대통령실에 우리의 결의가 들리게 한 번 더 외쳐주십시오. 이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해 더불어민주당과 끝까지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네, 김건희윤석열 국정농단 규탄 특검 촉구 제삼 차 국민행동의 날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태극기를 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들께서는 계신 자리에서 그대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아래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참석해주신 여러분께서는 큰 목소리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서 계시면 안 되세요. 보좌진들 다 뒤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네, 이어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 민주열사, 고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님, 고 채수근 해병, 이태원 참사 희생자들, 그리고 먼저 가신 선배 당원 동지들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받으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있어야 돼요? 네, 하나만 주세요. 나 걸어, 걸어줘, 누가. 힘들다.
보좌진들 뒤로 빠져주세요. 자, 빠져주세요. 빠져주세요.
바로 모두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좌진들 거기 통로 막지 말고 이쪽 뒤로 나와주세요. 뒤로 나와주세요.
네, 비가 오는데도 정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인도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서 계시는데요. 이동할 수 있는 통로는 확보해 주시고 또 경찰과 진행요원의 안내에 잘 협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더불어민주당 지도부가 우리 국민과 당원 동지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당 지도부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박찬대 원내대표님을 비롯해서 윤석열 정권 심판 최전선에 서 계십니다. 우리 당 지도부가 무대 위로 올라와 주고 계십니다. 큰 박수와 함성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도부께서는 두 손을 맞잡고 번쩍 들고 국민과 당원 동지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윤석열 정권과 맞서 싸우는데 지치지 말고 더 힘차게 싸워달라는 의미로 다시 한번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